전립선 조직검사가 전립선암 진단에는 필수 검사긴 합니다. 근데 전립선 조직검사는 주로 이제 초음파를 타겟으로 해서 일단 진단하는 검사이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전립선암 진단에 한 40% 정도, 30, 40% 정도 진단이 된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진단율이 좀 낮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PSA랄지 여러 가지 이제 검사 툴과 또 최근에는 그 MRI를 같이 써서 하는 이런 조직 검사를 통해서 진단율을 많이 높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잘 아셔야 될 게, 그러니까 초기 암일 때는 진단이 좀 많이 떨어진다는 얘기죠. 근데 진행이 된 암일 경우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전립선 암의 중증도를 뭐 상중하로 나누면 굉장히 중증도가 높은 상태, 진행이 되어 있는 전립선암은 조직검사 진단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지만 초기 암일 때는 이제 조직검사로 해서 진단되는 경우가 상당히 떨어지는 거죠. PSA는 이제 다른 암에 비해서 전립선암의 아주 특이도가 높은 검사 방법입니다. 일단 우리가 이제 쉽게 채혈을 통해서 검사 결과를 알 수가 있는데, 흔히 이제 보통 우리가 3 혹은 이제 4 정도 수치가 좀 높을 경우에는 전립선암에 대한 진단율이 높다고 얘기를 하는데, 무조건 높다고 그래가지고 다 전립선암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나 전립선암이 많이 진행이 돼 있을 경우에는 PSA 수치가 굉장히 높게 나옵니다. 그런 경우에는 전립선암일 확률이 높은 거고, 낮다고 하더라도 혹은 이게 어느 정도 이상 높은 상태일 경우에는 전립선암이 아니고 전립선 비대증이나 암이 없을 확률도 상당히 높은 거죠. 그래서 이제 PSA 하나만 갖고는 이제 진단 내리기가 많이 어렵기 때문에 MRI를 같이 찍어본다든지 또 뭐 CT를 찍어본다든지 아니면 직장 수지 검사를 한다든지 해가지고 진단율을 높이려고 하는 거죠. 또 PSA 하나만 갖고도 어렵기 때문에 1년에 이 PSA가 증가되는 속도를 본다든지 아니면은 PSA의 밀도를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본다든지 해가지고 여러 가지 진단을 높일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많이 강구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PSA 자체가 높다고 할 경우에는 일단은 전립선암에 대한 생각은 일단 갖고 있는 게 필요하고, 그러나 단지 PSA 하나만 갖고는 이제 이게 높다고 해서 암이라고 진단 내리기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진단 툴을 복합해서 일단 판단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잘 아실 겁니다. 전립선 비대증과 전립선암은 증상이 구분이 안 갑니다.
보통 이제 나이가 먹게 되면 우리가 이제 보통 50세 넘어간다고 할 경우에 대충 이제 전립선암에 대한 이제 유병률도 높아지고 전립선 비대증에 대한 증상도 많이 생기기 때문에 중간에 이게 많이 증상이 오버랩돼서 구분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전립선 비대증 환자는 이제 우리가 흔히 보는 그냥 양성 전립선 질환입니다. 일단 암이 아닌 거죠. 근데 이제 나이가 먹으면은 그냥 의뢰 소변 보는 게 불편하겠지라고 생각하고 전립선 비대증을 그냥 쉽게 간과하는 이제 경우가 많은데, 그러지 마시고, 소변을 보시면서 최근 들어서 너무 증상이 너무 악화된다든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PSA라는 전립선 특이항원 수치가 높게 유지가 될 경우에는 가까운 병원을 방문하셔서 전문의와 잘 상의를 해서 앞으로 이제 진단이나 치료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면밀하게 상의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전립선암이 이제 진단되는 이제 연령대가 주로 이제 고령일 때가 많습니다. 일단 보통 50세 이하에는 이제 진단율이 낮기 때문에 보통 이제 60대, 70대, 80대 때 이제 진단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암이 이제 진행이 되는 속도가 천천히 진행되는 걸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다른 암에 비해서 조금 천천히 진행하는 건 맞습니다만은 이게 어느 정도 진행이 돼서 이제 온 장기에 다 전이가 됐을 경우에는 굉장한 통증과 그 다음에 거기에 수반되는 여러 가지 증상들이 생기기 때문에 요양병원에서 그 말기 전립선암 환자에 대한 이제 통증 치료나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애를 먹는 경우가 많죠. 그런 경우일수록 아무래도 이제 그냥 단순하게 요양병원에서 치료하는 것보다는 전문 의료기관에서 치료하는 거를 아마 그쪽에서 많이 원하실 것 같습니다. 뼈에는 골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혈류량이 많죠. 그러니까 이제 혈행성 전이라는 게 이제 전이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뼈로 이제 전이가 가는 경우도 있고, 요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이제 골반 이제 뼈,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제 이 어깨뼈랄지 척추 이런 쪽으로 이제 이 체중이 실리는 쪽으로 많이 전이가 많이 갑니다. 그래서 환자가 그런 경우에 굉장한 통증을 느끼기 때문에 그냥 진통제나 아니면 마약성 진통제만 갖고 조절이 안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그런 경우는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는 좀 획기적인 대책이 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네, 많이 진행이 되면 무슨 암이든지 이제 뼈로 전이가 돼서 이제 통증을 느낄 수 있는 데가 이제 진행이 되면 더 이상 조절이 안 되고 계속 진행된다고 할 경우에는 통증도 수반돼서 계속 증가될 가능성이 있고, 이런 골통 말고도 이제 뭐 혈뇨가 심하게 난다든가 아니면 뭐 간이랄지 이런 다른 인접장기로도 상당히 많이 전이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생길 수 있는 부작용도 간과할 수는 없습니다. 전립선암에 대한 수술은 예전에는 다 이제 그 개복을 해서 직접 이제 그 비뇨기과 전문의가 이제 수술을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전립선이 위치하고 있는 데가 이 작은 골반강 안에 이렇게 깊숙이 박혀 있는 형태의 기관입니다. 그리고 크기 자체가 뭐 호두알보다 조금 더 큰 정도의 기관이기 때문에 이게 손이 들어가기가 좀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수술하기가 상당히 난해하고, 일반적인 비뇨기과 전문의라 하더라도 수술 술기가 좀 좋아지려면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경험도가 많이 쌓여야 되는데, 전립선암에 대한 로봇 수술기가 이제 도입이 되면서 이 수술 방법이 이제 많이 이제 각광을 받고 있는데, 전립선암에 대한 로봇 수술에 대한 장점 중에 하나는 공간이 작은 부분에서 관절을 360도 돌릴 수 있다는 게 상당히 장점입니다. 그래서 작은 공간에서 기계가 손이 들어갈 수 없는 공간에서 로봇 기계가 들어가서 우리가 바깥에서 이제 조절을 하게 되면 이 관절이 다 돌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이제 잘라내고, 그 다음에 신경을 보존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방광목을 많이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수술 후에 생길 수 있는 그 부작용들이 많이 줄어드는 이제 그 상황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부작용이 상대적으로 많이 줄기 때문에 수술하는 입장이나 환자들 입장에서도 수술 후에 대한 만족도는 상당히 높다고 봅니다. 그러나 수술을 뭐 예전부터 굉장히 잘했던 사람들이 비교했을 때는 로봇으로 하나 뭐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그래도 지금 현재 수술의 그 최신 트렌드는 지금 현재 로봇 수술이 많이 좀 그 각광을 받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네, 그렇죠. 많이 이제 그 말씀들을 많이 하는데, 전립선암은 진행이 이제 뭐 2달 이내에 뭐 수술하고 2달 전에 수술한다고 그래서 뭐 크게 뭐 예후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워낙에 진행 속도가 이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빠르지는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2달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단지 이제 그 뭐 좀 그 사이에 이제 뭐 불안하다든가 그러면은 뭐 2달 이내에 수술하는 것도 괜찮은데, 보통 이제 조직검사 후에 이제 우리가 진단을 내리게 되는데, 조직검사 후에 좀 이제 염증도 생기고 주위에 이제 혈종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그런 부분들이 조금 좀 안정화된 다음에 수술하는 게 좋다라고 이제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죠. 보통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6주 그 정도 있다가 이제 6주 이내에 보통 수술하기 때문에 6주 내지 8주 이내에 수술하는 거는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의사들 입장에서는 이제 암이라고 하면은 일단 수술을 해야 된다. 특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외과 의사이기 때문에 수술을 해야 되는 게 이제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모르고 지나갔으면 상관이 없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만약에 80세, 뭐 70대 말 뭐 이랬는데 당신들 생각으로는 이제 여명이 얼마 안 남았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굳이 전립선암이 의심이 된다고 해서 전립선 조직 검사를 해서 암을 진단을 내려서 치료를 하는 거는 큰 의미는 없을 수 있겠지만, 젊은 사람 상대적으로 뭐 50대 뭐 초중반, 그 다음에 60대 초중반 이런 경우에서 전립선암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면 본인이 암이 있는데 그냥 놔두고 지내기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순환암이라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뼈로도 전이 가고 다 갈 수 있는 암이기 때문에 초반에 발견해서 수술을 해서 없애는 게 훨씬 더 낫지, 추후에 뭐 많이 전이돼서 그때 이제 약물을 쓴다든가 뭐 방사선 치료를 한다든가 해서 오히려 그때 진행하는 것이 훨씬 더 진료비도 더 많이 들고 환자한테는 굉장히 불안하거나 아주 힘든 부작용을 겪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준 거죠. 전립선암을 진단되신 분들이 맨날 물어보는 게 나는 정말 건전하게 잘 살았다. 내가 왜 이런 게 걸렸냐. 나는 뭐 고기도 잘 안 먹고 정말 채소 위주로 정말 건강하게 살고 항상 운동도 열심히 하고 그런데 왜 내가 전립선암에 걸렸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전립선암은 뭐 식이나 뭐 이런 거에 뭐 얘기도 있긴 하지만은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그 모든 암이 생길 수 있는 건 이제 어느 정도 유전자적인 문제가 있는 거죠. 타고난 유전자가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남성 호르몬에 대한 이제 호르몬 변화에 대해서 많이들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도 있고, 아까 뭐 아니지만 이제 옛날에는 안 그랬지만 이제 식습관 자체가 이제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변해가면서 이 전립선암에 대한 이제 진단이 높아진 것도 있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PSA나 이런 검사 툴이 많이 늘어나면서 그전에는 몰랐을 수 있는 것들을 후집어내면서 이제 진단이 이제 생기니까 진단율이 많이 높아진 거죠. 그래서 옛날에는 뭐 전립선암이 내 주위에는 몇 명 없었지만 지금 가면은 내 주위에 누구도 전립선암 수술하고 누구도 전립선암이 됐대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 거 봐서는 굉장히 많이 진단이 되는 건 사실이고, 1년에 한 13,000명 이상이 이제 진단이 되니까 새로, 그 정도면은 굉장히 그 남성 암으로서는 굉장히 그 증가 속도가 높은 건 사실이죠. 전체적으로는 이제 어떻게 치료를 하고 이제 어떻게 이제 그 이제 진단을 내리는지에 대해서 이제 많이들 이제 궁금해들 하셔요. 대부분 이제 뭐 요즘에는 이제 관건이 되는 게 조직 검사에서 진단 내릴 수 있는 이제 그 확률이 좀 떨어지니까 진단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연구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뭐 MRI도 같이 하기도 하고 또 MRI 퓨전해서 이제 조직검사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많이들 이제 그 관심들이 많이 있고, 또 예방 측면에서도 많이들 이제 관심들이 가는데, 전립선암을 이제 예방하기 위해서 꾸준히 먹는 약이 뭘지에 대해서도 이제 궁금해하는 경우들이 있어서 최근에 이런 그 연구들이 대단위로 지금 아마 진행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립선암은 뭐 요즘에도 의견이 많이 분분합니다. 일단 전립선 PSA를 국가검진에 넣어야 된다는지 말아야 된다는지 이런 얘기도 굉장히 많고, 아까 또 말씀하셨지만 이 전립선암 검진을 굳이 그렇게 젊은 나이부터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들도 많이 하는 거죠. 실제로 보면은 전립선암은 50대 이전에 생길 확률은 상당히 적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전립선 특이항원 PSA 수치가 정상보다 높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다 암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오히려 PSA가 좀 낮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다 전립선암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 전립선암이 정상 수치보다 낮게 유지가 되는 사람들 중에는 한 15% 정도에서도 전립선암이 나와요. 높은 사람은 더 많이 나오겠지만, 근데 그런 걸로 봤을 때 이런 걸 전립선 PSA를 100% 다 믿어야 되냐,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만, 그렇지만 우리가 전립선암을 이 피검사 하나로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는 이런 피검사가 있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전립선암 진단에 있어서는 굉장한 그 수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립선암은 PSA는 인과관계지만 인과관계라고 100% 얘기할 수는 없다. 그래서 항상 하나만 보고는 절대 판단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